여러분, 선생님하고 처음으로 시작하는 영어 시간입니다. 선생님하고 처음으로 시작하는 영어 시간인데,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영어를 독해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문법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영어를 강의할까 해요. 여러분들에게 독해를 위한 문법이에요. 이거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어떤 부분을 가르치려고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독해가 뭔지 문법이 뭔지 그런 말은 지금 몰라도 상관없어. 차근차근 알아가야 될 것이니까 아무것도 몰라도 지금 이 수업에 참여할 수가 있어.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제가 칠판에 보면 글자 두 글자 적어놨죠. 하나는 명사라는 글자를 하나 적어놓고 커다란 칸을 하나 만들어 놨고, 또 하나는 동사라는 글자를 하나 적어놓고 커다란 또 박스를 이렇게 또 칸을 하나 만들어 놓았죠. 자, 명사가 뭔지 동사가 뭔지 몰라도 상관없어. 몰라도 상관없어. 지금 몰라도 상관없는데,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한번 하는 것을 한번 두고 보세요. 선생님이 뭘 하는가 보세요. 나는 일단 이쪽 명사 칸에다가 어떤 것을 한번 적고 싶냐면은, 저 주변을 보니까 어때요? 탁자도 보이고, 또 어때요? 의자도 보이고, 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어때요? 화이트보드도 보이고, 또 이 강의를 촬영하고 있는 캠코더도 저 눈에는 보이거든요. 여러분들 눈에는 캠코더 안 보이죠? 지금 명사가 뭔 말인 줄은 몰라도 상관없다겠어. 단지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저 눈에 보인 것들을 대충 한번 몇 가지 적어봤어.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한번 적어봤네요.
그리고 이 동사 칸에는 선생님이 저기와 똑같이 뭔가를 적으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구경만 하세요. 여러분들 수업 제일로 편해요. 영어 시간 보세요. 자, 선생님이 지금 뭔가를 쓰고 있죠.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영어를 강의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이 강의를 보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귀로 선생님이 하는 말을 듣고 있죠. 자, 이렇게 이쪽 칸에는, 동사 칸에는 이러한 말들을 적어 놓았고, 명사 칸에는 이러한 말들을 적어 놓았네요. 지금 선생님이 어떠한 말을 할 것인데 그 말은 이쪽 칸으로 들어갈지 이쪽 칸으로 들어갈지 여러분들이 한번 결정해 보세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것은 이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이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생각난 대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이 3월 16일이 돼가지고 좀 춥네요. 제가 이 강의실에 난로를 한번 틀어놨거든요. 자, 난로라는 말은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알 거야. 난로는 당연히 어때요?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죠? 그 다음 또 하나. 그리고 전등. 전등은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전등. 그렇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매일 학교를 가죠. 자, 학교를 갈 때 가다. 가다라는 말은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쪽이죠. 자, 가다.
그 다음 여러분들 살면서 노래 잘 부르죠? 노래 부르다. 그것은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여기죠? 노래 부르다. 그 다음에 어느 날 자기 어머니를 꽉 잡았어요. 어머니를 꽉 잡았단 말이야. 그냥 잡았어. 자, 잡다. 그 말은 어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쪽이죠. 자, 사람 팔 있죠? 사람 팔. 사람 팔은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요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쪽이죠? 팔. 여기서 팔은 숫자 8이 아니고 사람 팔이요. 그 다음, 자, 코. 코. 이것은 여기야, 여기야. 여기죠? 그 다음, 선생님이 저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왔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자, 가다는 했으니까 이번에는 뭐야? 오다. 그것은 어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죠? 오다. 자, 이제 여러분들 또 뭐냐. 연필. 연필은 이쪽이죠? 그 다음, 생각하다. 생각하다. 그것은 이쪽일 것 같죠? 그 다음, 사랑하다. 이쪽이야, 여기야. 여기지? 사랑하다.
그 다음 여러분들 이걸 뭐라고 불러? 매직이라고 부르죠. 매직이? 매직은 이쪽으로 와야 되겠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제일로 좋아하는 말, 제일로 좋아하는 말, 좋아하다, 좋아하다. 그것은 이쪽일 것 같죠? 자, 여러분들 또 저기 보니까 또, 자, 선풍기. 선풍기는 여기죠? 선풍기. 자, 바람 같은 거 푸고 바람 부는 거 있죠? 불다. 불다. 그것은 여기야, 여기야. 여기죠. 그 다음, <clears throat> 또, 앉다. 앉을 때 앉다. 이것은 여기죠? 그 다음, 그 정수기 있죠? 우리가 정수기에서 물 떠먹죠? 정수기. 정수기는 어디에 있어야 될 것 같아? 이쪽이죠? 여러분들, 오늘 명사가 무엇인지 모르고 동사가 무엇인지는 몰라도 제가 명사에 해당하는 말이나 동사에 해당하는 말을 제가 뭐요? 말을 하면은 그것이 명사 칸에 들어가야 되는 말인지 동사 칸에 들어가는 말인지 그거 구분할 수 있겠죠? 아시겠죠? 자, 명사가 뭔지 동사가 뭔지 이제는 대충 느낌이 와, 안 와? 오죠? 자, 이 명사라는 것은 이름이요. 이름을 나타내는 말. 이름을 나타내는 말을 뭐라 그래? 명사라 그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예요? 이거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들 그 성명, 여러분들, 뭐예요? 최용신이라면은 최가 성이고 명이 뭐예요? 용신이죠. 이때 이 명이라는 것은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름이. 그래서 명사라는 말은 이름을 나타내는 말을 뭐라 그래? 명사라 그래. 알았어? 조금 있으면은 배우겠지만은 엄밀하게는 이름을 나타내는 말, 이 말을 조금 있으면 배우겠지만은 품사라고 해요. 즉 이름을 나타내는 품사를 뭐라고 그렇습니까? 명사. 아시겠죠? 그 다음 동사 한번 보세요. 동사는 쓰다, 강의하다, 보다, 듣다, 가다, 노래 부르다, 잡다, 오다, 생각하다, 사랑하다, 좋아하다, 불다, 앉다 이런 걸 보니까 동사는 무엇을 나타내는 말일 것 같아요. 즉 동사는 무엇을 나타내는 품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뭔가는 몰라도 동사는 뭐예요? 움직임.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이 말은 품사라고 해서 다음에 자, 움직임을 나타낸다는 말이나 이 말은 또 뭐예요? 동작을 나타내는 말이다. 그 소리랑 똑같아. 즉 동작이나 움직임 이것을 나타내는 품사를 뭐라고 불러? 동사라고 부른다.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름을 나타내는 품사를 뭐라고? 그 명사라고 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커튼. 커튼은 명사요, 동사요, 품사가? 명사죠. 그렇죠. 그리고 문을 열려고 할 때, 자, 열다. 그것은 품사가 동사죠. 됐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명사가 뭔지 동사가 뭔지 그것만 잘 구분하실 줄 알면 됩니다. 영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영어는 하나도 나오지 않고 전부 다 한국말만 나왔죠.
그것은 그래요. 선생님은 가르치는 스타일이에요. 자, 잘 배우셨다면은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상입니다.